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. 재활용 버리는 날이 있잖아요. 재활용 버릴 때 한 번에 다 그냥 봉다리 넣어 가지고 버리면은 편하지만은 그렇게 하면 수거 안 해갑니다. 그래서 페트는 페트대로, 비닐 비닐대로, 스티로폼대로, 종이대로 따로 분류해서 내놓는 거예요. 그래서 분리수거한 날이 귀찮고 번거롭고 상그럽고 하기 싫은 겁니다. 노동입니다. 노동. 되게 큰 노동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 시간을 쏟아 부어야 되는 그런 일인 거예요. 그래서 이 손님이 스댄을 이렇게 섞어서 버린 걸 모르고 버리셨겠나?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. 이것저것 분리하면 귀찮으니까 그냥 손쉽게 버리려고 이렇게 넣으신 거예요. 근데 제가 여기서 알루미늄 여기서 골라내 가지고 다음에 이 손님한테 요 스댄값 따로 쳐드리고, 이거는